자, 오늘은 고대구로병원 비뇨의학과의 문두건 교수님 모시고 당뇨병 환자들의 비뇨기계 합병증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당뇨병 환자들은 되게 이제 여러 가지 합병증이 고민인데 비뇨기 쪽에도 합병증이 생긴다는 건 사람들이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
합병증을 관리하는 게 사실은 어려운 과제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당뇨병의 3대 합병증 하면 눈, 그 다음에 콩팥, 신경 크게 세 개인데, 당뇨병 신경증이 골반 쪽으로 안쪽으로 들어오면 제일 대표적인 질환 중에 하나가 발기부전하고 배뇨장애, 그 다음 일부 사정장애까지 포함해서 그게 당뇨병 때문에 온 환자들이 많아요. 근데 문제는 그 환자들이 그게 당뇨 때문이라는 거를 모르고 오는 거예요.
당뇨인 것도 알고 배뇨장애가 있는 것도 알지만 이게 연결되어 있다는 거를,
이 당뇨 때문에 온 걸, 당뇨 때문이라는 걸 모른다 이거죠. 콩팥에서 피를 걸러가지고 물만 뽑아서 오줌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게 안 되고 피 속에 있는 당분이 빠져나오니까 소변으로 나가니까 삼투압을 맞추려고 물이 막 끌려 나가잖아요. 그러니까 다뇨가 생기, 오줌 양이 많아지죠. 오줌 양이 많아지고 그것 때문에 몸은 탈수가 되니까 물을 많이 먹게 되잖아요. 다뇨가 되잖아요. 자꾸 일하다 보면 점점 늘어나면서 나중에는 방광이 만성적으로 늘어났기 때문에 자기는 마려운 줄 모르는 거야. 방광도 근육 덩어리잖아요. 짜내는 거잖아요. 방광 근육이 망가지면서 오줌을 못 누게 되는 거예요. 아랫배가 뻐근하고 힘이 없고 오줌발이 힘을 줘 나간데 이미 방광 근육 수축력이 다 떨어지고 없는 거예요. 또 하나가 문제가 뭐냐면 젊은 사람이 발기가 안 된다. 사정이 안 된다. 그럼 대부분 당뇨예요.
젊은 사람이라 하시면 30대?
30대, 40대 이런 사람. 당뇨병성 발기부전, 그 다음에 사정장애. 결혼했는데 아기는 가져야 되는데 사정이 안 되죠.
그건 왜 안 되는 겁니까?
그것도 신경성 때문에. 정낭에 골반신경이 와서 정낭을 수축을 시켜줘야 되는데 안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사람들은 안 되면 정자 채취해서 시험관하게 하는 수밖에 없잖아요. 꼭 성기능 장애나 사정장애나 배뇨장애가 언젠가는 나타날 수 있다. 그래서 항상 교육을 시켜주고 하는 게 필요하다. 그 이야기죠.
요실금은 왜 생기는 겁니까? 당뇨 환자에서?
넘쳐나오는 거죠.
아, 방광이, 아.
꽉 차서.
당뇨 관련 모든 합병증은 혈당 관리가 잘 되면 뒤로 밀리는 거잖아요. 늦게 나타나거나 안 나타나면.
근데 이제 발기부전 같은 경우는 해보면 당뇨병 유병기간이나 혈당 조절 정도하고 크게 상관없이 아무 때나 발생할 수 있는 걸로 돼 있고, 그래도 당뇨 치료를 한 사람이 안 한 사람보다는 조금 더 늦게 나타나고, 보통 우리가 발기부전 환자 중에 대부분은 먹는 약, 경구용 약물에 잘 듣는데 당뇨 환자들은 먹는 약에 잘 안 듣는 경향이 있고, 그래서 결국은 주사용 발기유발제를 많이 사용을 하고 음경 보형물 삽입 시술을 많이 받는데, 당뇨성 발기부전 그런 경우는 일형 당뇨 같은 그런 경우에서는 이제 신경인성으로 주로 오게 되고, 그 다음 이제 2형 당뇨나 이런 경우는 주로 결국 당뇨는 혈관이 망가지는 거예요. 당뇨 때문에도 남성 호르몬이 또 떨어지기도 하고
그러면 당뇨 관련 다른 합병증은 아직 전혀 안 생기고 혈당도 비교적 관리가 잘 되고 있는데도 비뇨기과 관련 합병증이 생기는 경우도 있겠네요.
있죠. 최소한 이거는 대국민 교육적인 측면에서 이런 거는 강조를 해야죠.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2009년 그때쯤 제가 우리 그 구로병원 내분비 내과 협조를 해가지고 내분비 내과에 온 당뇨 환자들 대상으로 비뇨기계 합병증을 알고 있냐고 설문조사를 해본 적이 있어요.
내과에 온 환자들한테. 네.
그건 한 300명한테 해봤는데 그때 했는데 한 60% 이상이 전혀 모르는 거예요.
그분들이 다 눈하고 이 콩팥하고 신경은 다 알았을 텐데.
그렇죠. 그걸 설명을 늘 해주니까. 구로 내분비 내과에서도 국가 코호트 사업 이런 거 많이 하거든요. 다른 검사는 다 들어가 있어도 발기부전이나 배뇨장애 거기에 대해서는 안 들어가 있어요. 하는 김에 조금만 더 하면 될 텐데 그게 좀 안타깝죠.
그 합병증이 있는데 당뇨 때문이라는 걸 인식하지 못하고
그 시기를 놓치고 나서 이제 완전히 안 될 때 오면 치료도 어렵잖아요.
치료를 좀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해주실 수 있는 겁니까?
그렇죠. 최소한 당뇨 환자도 막말로 비뇨기과 와서 일찍부터 검사하고 약 먹으면 굳이 나중에 자기가 직접 도뇨관으로 호스를 안 뽑거나 호스를 안 꽂고 있어도 될 텐데.
아, 이게 심해지면 당뇨 환자도 그렇게 해야 되는 거군요.
그렇죠.
뭐 소변 안 나와서 응급실 가는 경우도 많고 뭐 많으니까 굉장히 중요한 건데
신경인성 방광이죠, 결국은.
그러게요.
저희도 방송을 지금 7, 8년을 하는 동안
처음 해보는데요?
사람들이 별 관심이 없는 거야. 예.
당뇨병 환자가 지금 뭐 500만 명 뭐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 중에서 비뇨기 쪽에 합병증 있는 분들이 최소 몇십만 원 될 것 같은데.
엄청 많은데.
그래서 우리 과에 오는 발기부전이나 배뇨장애 환자 중에 당뇨 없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자, 오늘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서 특히 이제 당뇨 갖고 계신 분들, 또 가족분들이 당뇨병 환자인 분들은 흔한 비율로 비뇨기과 관련 합병증이 올 수 있다. 요걸 염두에 두시고, 네.
미리미리 좀 검진도 받아보고.
그러니까 무슨 뭐뭐 있죠? 그러니까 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보죠. 그 비뇨기과 합병증.
가령 비뇨기과로 오는 사람들 중에는 당뇨병성 성기능 장애가 있는데 그 중에 성욕감퇴, 발기부전, 사정장애.
그 다음에 이제 당뇨병성 배뇨장애. 여자들 같은 경우나 이런 경우는 당뇨로 인해서 요로감염이나 질염이나.
남성이든 여성이든 본인의 비뇨생식 기관에 대한 관심을 좀 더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성욕감퇴, 발기부전, 사정장애, 빈뇨, 야간뇨, 요실금, 그 다음에 생식기 감염, 질염 이런
네. 감염.
그렇죠.
것들이 전부 당뇨병하고 연결되어 있을 수 있다.
그래서 특히 이제 여자분들은 이제 조금 만성질환이 있고 나이 드시고 자기가 대소변 가리기 좀 힘든 분들은 보면 대부분 뭐 캔디다 질염이나 이런 거 많잖아요. 그 이제 대개 당뇨 합병증으로 온 그런 분들이 많죠. 꼭 오늘 이 기회로 비뇨기계 합병증이 뭐가 있다. 그래서 당뇨가 있으면 3대 합병증은 의뢰 내분비 의사가 알아서 해줄 것이고, 그 이외에 비뇨기과도 한번 들러서 꼭 체크를 해보시고, 지금이라도 당뇨 있는 분들 중에 아직도 비뇨기과 한번 체크 안 해보신 분은 한 번쯤은 꼭 해봤으면 하는 거를 알려드리고 싶습니다.